브리즈 안녕하다.
드디어 제가 시킨 라벨 테이프가 도착을 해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켰고, 한번 이걸로 새로운 색상들을 가지고 한번 라벨 프린터기를 한번 써볼게요. 제가 미리 만들어놨던 원빈 부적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데? 핑크색도 너무 귀엽네요. 이런 식으로 원빈 부적을 뽑아봤습니다. 이제 다른 색깔도 한번 뽑아볼게요. 오, 이것도 귀여운데? 이것도 되게 귀엽네요. 금색은 생각보다 잘 보이진 않지만 많이들 사용하시는 색깔이죠. 또 발견을 하면 아마 그 색깔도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노란색 귀여운데? 이런 식으로 노란색도 뽑아봤습니다. 그럼 이 색들 중에서 원빈이 포카 정리를 무슨 색으로 해줄지 고민이네요. 이 은색깔로 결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은색으로 원빈이 포카 정리를 해줄게요. 그거는 뽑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오래 걸릴 것 같기 때문에 뽑아서 정리까지 다 해주고 붙이는 장면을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다 만들어서 잘라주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카들도 다 빼왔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붙이면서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하나 붙여주도록 할게요. 은색으로 붙이니까 아주 귀엽네요.
여기 남은 것들은 이제 제가 배송시킨 것들을 미리 뽑아놓은 것들이라 이제 배송이 오면 얘네들도 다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얘 다 붙여줬으니까 이건 바인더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택배 하나랑 준등기 하나가 도착을 했는데 이거는 양삐인지 알겠거든요? 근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얘 먼저 궁금하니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뭐가 온 거지? 한번 뜯어볼게요. 아! 저번에 특전이 안 왔었잖아요. 그거를 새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예쁜데? 제가 저번에 기타피크 산 거 선착이 들어서 원래 요 4컷만, 3컷만 주시기로 했었는데 배송이 잘못됐다고 요것도 주셨나봐요. 헉, 너무 예쁜데? 헐, 미쳤다. 헉, 은석이랑 성찬이랑 원빈인데 헉, 미쳤는데요? 너무 예쁜데? 이렇게 증사까지 같이 주셨네요. 헉, 진짜 너무 예쁘다. 퀄리티가 진짜 미쳤어요. 이것도 또리비니도 너무 귀엽고 짠. 너무 예쁘다. 이렇게 특전이 잘 도착을 했고요. 이제 드디어 저에게도 인형이 생겼습니다. 원빈 인형이 생겼어요. 저는 재고 판매하셨을 때 구매를 했고요. 왜냐하면 그때 제가 입덕을 하기 전이었어가지고 저는 재고 판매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특전인 것 같아요. 인형 사면 주시는 특전. 냥삐 입양증인가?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기 고양이 너무 귀엽다. 저는 깜고파기 때문에 냥삐만 구매를 했습니다. 어떡해! 미쳤다. 너무 귀엽다. 미쳤다 미쳤다. 헐. <gasps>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진짜 원빈이랑 너무 똑같이 생겼어. 이것 보세요. 그냥 원빈이 그 자체 아닌가요? 너무 <laughs> 귀여운 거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사랑스러운 존재가 있을 수 있는 거지? 꼬리도 이렇게 달려있고요. 얘도 자립할 수 있나? 어떡해! 자립할 수 있어요. 진짜 미쳤다. 너무 귀엽다. 드디어 저도 이제 원빈이 인형을 들고 다닐 수 있게 됐고, 여기에 점 디테일도 있네요. 너무 귀여운데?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죠? 진짜 저 원래 인형을 살 생각이 없었는데 이 양삐를 보자마자 반해서 모든 깜장 고양이들을 다 매입을 해버렸습니다. 깜소도 2차로 구매를 했어요. 저번에 재고 판매를 놓쳐가지고 2차를 구매하면서 냥삐도 그렇지만 깜소도 포카홀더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같이 들고 다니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냥삐와 함께 인사를 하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희주 누나들 안녕. 친구가 좋아서. 오늘은 박맛젤 라이즈 스페셜 패키지 박스를 구매한 게 도착을 했고요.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박스에서도 이렇게 라이즈가 있습니다. 뒤집어져 있네. 생각보다 엄청 커다랗네요. 대박. 너무 예쁜데? 이렇게 라이즈 멤버들이 박스에 있네요. 좋다. 박스도 못 버리겠는데? <laughs> 어머, 이렇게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젤리가 한가득이 됐어요. 일단 요건 포카인데 전 이 포카를 지금 분철을 해가지고 먼저 뜯어보고 하자 체크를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짠, 이렇게 단체가 있고요. 공장 하자가 좀 있긴 한 것 같은데 심각한 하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에 사인도 있네요. 여기 은석이 살짝 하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뒷면에도 공장 하자가 있어요. 이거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성찬이도 여기 굉장히 큰 하자가 있습니다. 이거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 원빈이도 이렇게 선이 있긴 한데 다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굉장히 하자가 많이 있는데요. 타로는 없었는데. 공장 하자가 진짜 많이 있네요. 그러면 일단은 얘네 슬리브를 껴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분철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콩순이 포카 너무 귀여운데? 일단 이렇게 도착을 했고 젤리들도 아마 나눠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원빈이 너무 귀여운데? <laughs> 완전 콩순이잖아요. 귀엽다. 그럼 끝!
어제보다 더 텐션 높여서 할 수 있죠? 예!